안녕하세요. 교육심리 전문가 더감동 교육심리센터입니다. 오늘은 제가 현장에서 자주 마주치는 고민 중 하나인 쉽게 싫증내는 아이 문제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 나눠볼게요. 요즘 많은 부모님들이 이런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새로 산 장난감에 금방 흥미를 잃어요. 학원도 한 달을 못 가요. 책도 끝까지 안 읽어요. 여러분의 이런 고민 너무 잘 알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전문가로서 어떤 방법이 아이의 싫증을 줄어들게 하고 끈기를 가질 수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아이가 얼마나 쉽게 싫증을 내는지 체크해 볼까요? 새로운 물건을 사달라고 자주 조르거나 한 가지 활동에 20분도 못 앉아 있고 TV 채널을 계속 돌리고 읽다 만 책이 방바닥에 널브러져 있다면 주의 신호예요. 특히 이런 증상이들이 자주 일어나거나 지속된다면 단순한 싫증이 아닐 수 있어요. 그럼 이제 효과적인 지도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절대 혼자 공부시키지 마세요. 친구들과 함께하는 모둠 학습이 최고예요. 아이들은 또래와 함께할 때 가장 즐겁게 배운답니다. 둘째, TV는 과감히 치워버리세요. 제가 상담했던 케이스들 중에서 TV를 잠시 치우고 나서 극적인 변화를 보인 사례가 정말 많았어요. 셋째, 피아노나 바이올린 같은 악기를 시작해보세요. 제가 지도했던 아이들 중에서 악기를 배우면서 집중력이 확 좋아진 경우가 많았거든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꿀팁. 시간을 점진적으로 늘려가는 거예요. 처음부터 무리하게 오래 앉아있으라고 하지 말고 5분부터 시작해서 하루에 1분씩만 늘려보세요. 그리고 성공할 때마다 엄청나게 칭찬해주세요. 사실 아이의 변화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아요. 부모님의 끊임없는 격려와 칭찬이 필요하답니다. 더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블로그에 방문해 주시거나 전화 문의 주세요. 여러분의 고민을 항상 기다리고 있을게요.